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는요, 단순히 몸 하나입니다. 땅에는 우리가 지금 붙잡고 있는 거는 다 놓칠 겁니다. 우린 이 지구 위에, 땅덩이 위에 있잖아요. 몸 하나만 댕그렇게 떠 있는 겁니다. 이것만 내 겁니다. 몸 하나만 댕그렇게 떠 있는데 이게 내 겁니다. 지금 이제까지 있잖아요. 우리가 막 잠도 안 자고 막 이제까지 막 달려왔잖아요. 괜히 쓸데없이 날아가는 바람을 잡으려고 이제까지 막 달려왔거든요. 이 땅에 있는 칠십억 인구가 지금 다 정신병자가 돼가지고 지금 우리가 미쳤어요. 우리가 정신이 뿅 나갔어요. 우리가 지금 정신이 뿅 나가가지고요. 지금 미쳐가지고요. 뭐한테 홀렸어요, 지금 세상한테. 아니, 저까짓 거 땅에서 그래. 아니, 빌딩 백 개를 잡으면 그게 내 겁니까? 내일 죽을 내가? 아니, 내일 안 죽을 사람 누구 있습니까, 여기에? 안 죽을 사람이요. 안 죽을 사람이요. 내일 안 죽을 자신 있는 사람이요. 우리는 다 내일이면 늙어 죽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땅은요, 다시 어린아이들이 자라나가지고요, 이 세상을 차지하고요, 우린 다시는 이 땅에 오지 못합니다. 나타나지 못합니다. 아주 없어집니다. 그럼 우리가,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어떻게 해야 내가 죽지 않는가? 오 데니 보이, 그 노래처럼 말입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죽지 않을까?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그걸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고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찾아가지고 내가 뭘 어떻게 해서 하늘나라를 올라갈 것인가? 그걸 찾아야 되잖아요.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뭘 하고 있습니까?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어디를 향해서 그렇게 바쁘게 달리고 있습니까? 칠십억 인구 여러분, 칠십억 인구 여러분, 이 땅 위에 칠십억 인구 여러분, 지금 어디를 향해서 그렇게 급하게 달리고 있습니까? 어디를 향해서 그렇게 바쁘게 달려가고 있습니까?
그거는 지금 우리가 쫓고 있는 거는 바람이라고요. 잡지 못할 바람, 예, 날아가는 바람이에요. 날아가는 바람이에요. 이제까지 몇십 년 동안 우리가 잡아봤는데 잡은 거 한번 손 펴보세요. 뭔가. 뭘 잡았습니까? 여러분, 뭘 잡았습니까? 우리 몸 하나지, 우리 몸 하나지 손에 잡힌 게 뭐가 있습니까? 예, 여러분, 잡은 뭐 하나 잡은 거 있는 사람이요? 뭐 하나 잡은 거 있다는 사람이요? 뭐요? 누가 잡았어요? 뭘 잡았어요? 우린 아무것도 못 잡았습니다. 아무것도 못 잡고 있고 땅 위에 댕그렇게 몸 하나만 지금 바둑판, 바둑판 위에 바둑알처럼 몸만 하나씩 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우리가 할 일은요, 우리가 할 일은요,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아가지고 하늘나라를 발견하고요. 어떻게 하면 우리 몸이 죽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을까? 어떻게 내가 세상을 살아야 하늘에 올라갈 때 내가 보람있게 웃으면서 많은 선물을 내가 가방에 넣고 가지고 올라갈 수 있을까? 있을까? 그걸 연구해야죠. 지금 여러분들은 바람을 쫓고 있는 겁니다. 바람을 쫓고 있는 겁니다. 바람을 쫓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그거 잡아서 뭘 할 거요? 뭘 할 거요? 뭘 할 거요? 아니, 지금 잡았다고 하는 여러분들, 뭔데요, 그게? 내일 모레 죽을 때 놓칠 거 아닙니까? 안 죽는다고요? 안 죽는다고요? 안 죽는다고요? 아니, 그걸 왜 잡아요? 썩을 걸 왜 잡아요? 썩을 걸 왜 잡아요? 내일 놓칠 걸 왜 잡아요? 이제까지 우린 아무것도 못 잡았어요. 잡은 거 하나도 없어요. 잡은 거 하나도 없어요. 정말 우리는 어리석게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정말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예. 왜 그렇게 잠도 못 자가면서, 왜 그렇게 바쁘게, 왜 그렇게 급하게 달려가는지, 어, 그까짓 거 잡아서 뭘 할 건데. 아니, 그래, 바람을 잡으려고 그렇게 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무리 원, 어, 우리가 몇십 년 동안이나 잡아봤지만 뭘 잡았습니까? 다 놓치고 지금 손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 땅에서 빌딩을 잡아도 그거는 썩을 거고, 판검사를 잡아도 그거는 썩을 거고, 그 다음에 뭐 땅을 사도 그거는 썩을 거고, 아, 우리가 내일 모레 죽을 건데, 죽을 때 다 놓고 가야 되는데 왜 그걸 잡느냐 말입니다.
아, 아, 땅에서 지금 내가 아, 춥지 않게 옷 입었으면 됐고, 다, 밥, 따뜻한 밥 먹었으면 됐고, 아, 그러면 됐지. 왜 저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음녀한테 홀려가지고 왜 그렇게 잠도 못 자가면서 왜 그렇게 급하게 달려가느냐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 왜 그렇게 달려갑니까? 뭘 잡았습니까? 없잖아요. 뭔데요? 내놔보세요. 잡은 거 있으면. 잡은 거 있으면 내놔보세요. 기껏해야 판검사, 기껏해야 변호사, 기껏해야 의사, 대학 교수. 그거밖에 더 잡았습니까? 그거 가져갈 수 있습니까? 그거 가져갈 수 있어요? 대답해 보세요. 가져갈 수 있어요? 대답해 보세요. 가져갈 수 있습니까? 내일 모레 안 죽을 거예요? 그거 갖고 있다고? 아니, 여러분, 그거 갖고 있다고 내일 모레 안 죽을 거예요? 대답해봐요. 내일 모레 죽을 거예요? 안 죽을 거예요? 어? 내일 모레 늙어 죽을 겁니까? 안 늙어 죽을 겁니까? 벌써 삼십 년, 사십 년 살아봤잖아요. 아무것도 지금 못 잡았잖아요. 이제 삼, 사십 년 더 빨리 지나간다고요. 그럼 빈손 들고 죽을 때는 어떡합니까? 벌벌 떨고 부들부들 떨면서 내가 세상을 헛살았다고, 내가 세상을 헛살았다고 부들부들 떨면서 아이들 보는 데서, 자녀들 보는 데서 부들부들 떨면서 아무것도 못 가지고 빈손으로 부들부들 떨면서 죽는다고요. 여러분, 부들부들 떨면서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면서 그냥 죽어가는 게 인간이라고요. 지금 땅 위에 칠십억이 살고 있는데 다 그렇게 죽을 사람들이에요. 다 그렇게 죽을 사람들이에요. 어? 그런데 뭘, 왜, 어디를 향해서 지금 그렇게 급하게 달려가느냐 말입니다. 어, 한 삼사십 년, 사오십 년 우리가 달려봤으니까 알잖아요. 이 세상은 허무한 겁니다. 정말이죠, 허무한 겁니다. 지금 칠십억 인구가 이 땅에 살고 있는데요. 우린 정말이지 칠십억 인구가 다 허무하게 살고 있습니다. 정말 아주 어리석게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 여러분, 우린 정말 어리석게 살고 있습니다.
아이, 그거 가지고 대학 교수 그래, 아, 장관 그래, 의사 변호사, 그까짓 게 뭔데? 탤런트 영화배우 재즈싱어가 뭔데? 죽을 때는 부들부들 떨면서 내가 헛살았다고, 내가 헛살았다고. 땅을 만평을 가지고 있으면 뭐 할 거요? 땅 만평, 한 평이라도 가져갈 거요? 못 가져갑니다. 못 가져갑니다. 못 가져갑니다. 못 가져갑니다. 여러분은 지금 바람을 쫓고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 바람을 쫓고 있다고요. 바람을 쫓고 있다고요. 바람을 쫓고 있다고요. 정신 좀 차려보세요. 정신 좀 차려보세요. 우리가 할 일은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성경을 펼쳐놓고, 성경 말씀을 펼쳐놓고 이걸 읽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할 일이 뭔지를 거기서 찾아야 돼요. 우리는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무릎을 꿇어야 돼요. 그리고 하, 하, 손을 쳐들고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을 불러야 돼요. 그래가지고 내가 안 하늘나라를 소유하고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쳐들고 주여하고 기도하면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하나님이 직접 산으로 찾아오시기도 하고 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데, 아, 나는 그 저 산, 산에서 칠 년, 망우리 뒷산에서 칠 년 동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산으로 직접 산골짜기로 찾아오시더라고요. 예, 아들을 만나게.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이거든요. 예수님 믿으면. 아들을 만나려고 찾아오시더라고요. 그 하늘나라가 있다고요. 하늘나라가 있어요. 하늘나라가 있어요. 울면서 죽지 않아도 된다고요. 부들부들 떨면서 내가 헛살았다고, 내가 헛살았다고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요. 환하게 웃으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활짝 웃으면서, 아야 찬송 부르면서 죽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생애가 하늘에 올라가면 얼마나 복됩니까? 이걸 해야지 그래, 이걸 해야지 그래, 이걸 해야지 그래, 이걸 해야지 그래. 그래, 저까짓 거, 이까짓 거 땅에서 그래. 우리가 뭘 잡을 수 있습니까? 땅에서 뭘 잡을 수 있습니까? 아니, 지금 이제까지 뭘 잡았습니까? 아, 참 인간들이 불쌍합니다. 정말 인간들이 불쌍합니다. 정말로 우리는 어리석게 살고 있습니다.
우린 정말 너무나 어리석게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몸 하나예요. 몸 하나밖에 아무것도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예. 우린 지금 몸 하나, 이거밖, 이거만 갖고 있는 거지. 우리가 몸 하나밖에 뭐 갖고 있는 거 있어요? 지금 제, 제, 저, 잠자고 있는 방이요, 집이요? 이것도 가진 거 아니에요. 예. 내일 모레 죽을 때는요, 이것도 가진 거 아니에요. 그럼요. 직장이요, 사업체요. 정말이지 우리는 속고 있습니다. 이 세상한테 속고 있습니다. 이 음녀한테 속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정말이지 바보처럼 살고 있습니다. 지금 칠십억 인구가 다 바보처럼 살고 있습니다. 어리석게 살고 있습니다. 정말이지 어리석게 살고 있습니다. 정말이지 바보처럼 살고 있습니다. 이 우리 이 칠십억 인구가 정말이지 아주 바보가 돼가지고 살고 있어요. 예. 어? 이렇게 바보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 아, 내일 모레 죽을 사람이 내일 모레 죽을 준비를 해야지, 그래. 응? 우리가 그동안에 얼마나 어리석게 살았습니까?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씩이나 살아오신 여러분들. 얼마나 우리가 사오십 년을 얼마나 허송세월했습니까? 다 내버렸잖아요. 다 놓쳤잖아요. 사오십 년, 삼사십 년 사는 거. 다 놓쳤잖아요. 뭐 하늘에 가져갈 거 뭐 준비한 사람 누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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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하늘나라를 위해서 살았다. 아이고, 그런 사람이 있다면 참 복받은 사람이죠. 그런데 대다수가 지금 이 땅에 칠십억, 팔십억이 산다고 그러는데 이 칠십억, 팔십억이 정말 이제 지금 어리석게 살고 있어요. 예. 벌써 삼사십 년이나 살았지만 다 놓쳤거든요. 삼사십 년을 그냥 길에다 내버렸잖아요. 이 땅에다 내버렸잖아요. 예. 우리가 가진 건 몸 하나밖에 더 있습니까? 뭐가 더 있어요? 뭐가 더 있어요? 뭐가 더 있어요? 우리는 몸 하나요. 흙덩이 하나요. 흙덩이 하나요. 흙덩이 하나요. 흙덩이 하나요. 예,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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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예, 눈을 뜹시다. 눈을 뜹시다. 우리는 흙덩이 하나밖에 못 가지고 있어요, 지금. 우리 몸 하나, 흙덩이로 만들어진 몸 하나, 이거밖에 못 갖고 있어요. 이 땅에 우리가 가진 거 이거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내일 모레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예, 이 세상 끝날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천당과 지옥으로 나눕니다. 지금 어디를 향해서 그렇게 바쁘게 달리고 있습니까? 지금 어디를 그렇게 급하게 가고 있습니까? 예? 이제까지 뭘 그렇게 급하게 살았습니까? 여러분, 자, 인간들이 <laughs> 아, 참, 우리가 흙덩이 하나예요. <laughs> 흙덩이 하나예요. 자, 아니 그래, 어, 우리 몸 흙덩이로 만들어진 몸 하나, 우리가 가진 건 이거 하나예요. 지금 뭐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그렇게 급하게 달렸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laughs> 달랑 흙덩이로 만들어진 몸 하나 이거라고요. 예, 자신을 돌아봅시다. <laughs> 돌아보자고요. 예, 우리가 뭘 가지고 있는가? 예, 우리가 할 일은요, 하늘을 바라봐야 돼요. 하늘을 바라봐야 돼요. 하늘을 바라봐야 돼요. 하늘로 두 손을 높이 치켜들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찬송 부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을 펼쳐놓고 그 말씀을 읽고 어떻게 세상을 살라고 했는지 그걸 읽어보고 그대로 사는 사람, 이 사람이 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크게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그까짓 거 판검사 뭐 할 거요? 아, 대학 교수 그거 뭐 할 거요? 아니 뭐 그까짓 거, 아, 장관 그거 뭐 할 거요? 회사 사장 그거 뭐 할 거요? 죽을 때는 벌벌 떨고 죽는다니까. 그렇지만 이 땅에 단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을 펼쳐놓고 읽어보고 하루라도 그 말씀대로 살았다. 이 사람은 이 세, 죽을 때, 이 세상 끝날 때 하나님께서 하늘나라로 데려가서 그 하나님 말씀대로 내 오늘 사는 거, 여기에 대한 보상이 있잖아요. 뭐 가지고 갈 게 있잖아요. 이 사람이 가장 지혜롭게 세상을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먹을 거 있거든, 잠잘 자리 있거든, 입을 거 있거든, 하늘나라에다 투자하십시오. 여러분, 이 땅에는, 이 땅에는 아무것도 잡을 것도 없고 또 잡아, 잡아봤대다 잡히지도 않고, 이 땅에서는 잡을 것도 없고 잡히지도 않고, 실제 우리가 몇십 년 동안 세상에서 살아봤지만 아직까지 하나도 잡지도 못했고 잡히지도 않고 그랬습니다. 예, 여러분, 이제 돌아섭시다. 이제 돌아섭시다. 저 세상을 향해서 달려가던 거, 이제까지 정신 못 차리고 달리던 거, 이제까지 숨도 안 쉬고 달리던 거, 이제 잠깐만 정지해 봅시다. 예, 잠깐만 서서 내가 이제까지 어디를 향해서 달렸는가, 예, 뒤돌아봅시다. 그리고 내가 뭘 찾았나 뒤돌아봅시다. 이 세상에서요, 누가 가장 보람된 삶을 살고 누가 가장 크게 성공하고 가는 사람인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놓고 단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 말씀대로 산 사람, 뭐 까짓까 대학 교수 못했어도 좋아, 뭐 판검사 못했어도 좋아, 장관 못했어도 좋습니다. 회사 사장, 뭐 좋은 회사 못 다녔어도 괜찮습니다. 아, 이까지 세상에서 그게 뭔데요? 이까지 우리가 빈손 들고 간다니까요. 그리고 현재 빈손으로 있다니까요. 뭐 집 가지고 있다고요? 천만에요. 그거 내 거 아닙니다. 내가 죽을 때 놓고 가야 됩니다. 집 한 채 있다고요? 천만에요. 그거 내 거 아닙니다. 지금 우린 아무것도 못 잡았어요. 우리 손에 아무것도 들려있는 게 없어요, 지금. 예. 다만 지금 지혜롭게 사는 사람들이 누군가 하면요, 성경책을 펼쳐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단 하루를 살아도 좋으니까 그 말씀대로 세상을 산 사람이요. 요 사람은 죽을 때, 요 사람은 하늘에 올라갈 때 그 말씀대로 산 거, 요거를 들고 올라갈 수 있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내가 보물을 하늘에다 쌓아놓은 거, 요거는 내가 들고 올라갈 수 있잖아요. 이 사람이 지혜롭게 산 사람이죠. 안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지금 땅을 향해서 막 칠십억 인구가 막 급하게 막 뒤로 안 돌아보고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이게 미친 사람들 아닙니까? 미친 사람들 아닙니까? 다 놓칠 건데 그걸 왜 그렇게 아무것도 잡지 못하는데 왜 그걸 그렇게 달려요? 어? 단 하루라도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을 펼쳐놓고 그걸 읽어보고 내가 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길을 찾으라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단 하루를 살았어도 그렇게 살고, 만약에 일생을 하나님의 말씀에 요 길로 가라 한 대로 그 길로 가고, 그 다음 날은 또 오늘은 이 길로 가라, 그럼 오늘은 또 이 길로 가고, 또 오늘은 이거를 해라, 그럼 오늘 이걸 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 사람은 이 사람이 현자입니다. 이 사람이 현자입니다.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지식인입니다. 정말 그 사람은 이 세상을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하늘에 올라갈 때 웃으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늘에 올라가 봐도 하늘에 있는 게 다 이 사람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직도 저 세상을 향해서 그래 계속 달릴랍니까?
저까지 그 그래 아, 좋은 회사 다니는 거 그까지 그 일류 회사 좀 취직하려고 그렇게 그래 달려야 되겠습니까? 이 땅에서는요, 먹을 것만 있으면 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먹을 거 있으면 됐죠. 잠잘 자리 있고요. 예, 먹을 거 있고 잠잘 자리 있으면 됐죠. 그러면은 우리가 하늘나라를 찾아야지 왜 우리가 땅에다가 일생을 바칩니까? 이제까지도 삼, 사십, 사, 오십 년 이제까지 살아온 거 다 놓쳤는데, 다 놓쳤는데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겁니까? 앞으로도 그래 저까지 거 땅에다가 다 투자할 겁니까? 지금 우리가 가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몸 하나예요. 몸 하나요. 그냥 나머지 시간도 그렇게 그래 허무한 데다가 바칠 겁니까? 여러분, 자, 돌아섭시다. 깨달읍시다. 예, 우린 현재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몸 하나밖에 없습니다. 흙, 흙으로 만들어진 몸 하나밖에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저금도 해놓은 것도 없어요. 예, 이대로 죽으면은 정말이지 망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대로 죽으면은 정말이지 망하는 겁니다. 그 사람 일생 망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이대로 그냥 죽으면요, 이대로 계속 가다가 죽으면요, 아무것도 건지지 못하고요. 예, 죽을 때 정말이지 후회하면서, 예, 울면서 죽고 그대로 지옥 갑니다. 여러분. <laughs> 이제, 이제 빠져나오자고요. 예. 세상 이제 그만 바라보자고요. 예. 하늘을 바라봅시다. 예. 땅에서 출세하는 거 이제 그만하자고요. 예. 하늘에 가서 출세합시다. 여러분. 하늘에 가서 출세합시다. 예. 하늘을 바라봅시다.